아, 지금은 키프코 전자항공에서 생산관리 업무를 맡고 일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방위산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한화디펜스와 같은 이제 세계적으로 좀 알아주는 대기업들과 같이 협력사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. 생산관리 자체가 이제 생산 라인 자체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있는 부서니까 이제 인적 자원이나 뭐 물적 자원 이 두 개를 같이 이제 종합해서 효율적으로 생산 계획을 이제 운영하는 부서. 파트 안에서도 저 같은 경우는 후처리 업, 후처리 업체를 관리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가공이 끝난 부품을 이제 도금이나 도장업체 같은 데 이제 나가가지고 일정 같은 거를 협의를 하고 그런 거 관리하는 그런 업무. 제가 또 계약서상의 문제가 있는데 중소기업 중에서는 그래도 좀 으뜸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전에는 어제 이제 오후에 내보냈던 물품들을 리스트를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이제 엑셀에 정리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, 오후에는 나갈 물품들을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나가기 전에 외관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다시 외부 협력사로 방문을 하게 됩니다. 일정 관리나 전날에 맡겨놨던 물품들이 완료되었다면 그런 품목들을 회수하여 회사에 다시 복귀하고 있습니다. 이제 협력사 직원분들과 좀 친해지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가면 같이 노가리도 까지만 납기 일정을 이제 조금 앞당겨야 할 때도 있는데 친해진 만큼 그분들이 좀 잘 챙겨주셔서 조금 더 땡길 수도 있고. 저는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처음 보는 분이지만 먼저 말을 걸고 무조건 구십 도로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는 인사를 하고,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조금 더 빨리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워드나 엑셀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미리 배워놓지 않으면 뭐 옆에 사람도 일하고 있는데 가르쳐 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, 그런 부분에서 아마 컴퓨터 관련된 쪽으로 먼저 좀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이제 입사한 지 육 개월 됐지만 제가 사 개월 차 될 때 우수사원 포상을 받게 되었는데, 입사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된 직원한테 상을 준다는 회사도 좀 신기한 것 같고, 제가 그만큼 그래도 열심히 한 만큼 보상을 받은 것 같아서 가장 좋았던 일인 것 같습니다. 저같이 이제 공무원 수험생활 오래 하고 앞으로 이제 미래가 있을까 싶었던 생활이 있는 저인데도 이렇게 회사를 들어와 가지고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상도 받고, 자기가 지금은 비록 부족할지라도 앞으로 열심히 하면 어디든 갈 수 있다, 일단 뭐든 열심히 하자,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창원청년 화이팅!